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 그럼 24년 8월 1일입니다. 자, 일단 24년 8월 1일 되자마자 미국 쪽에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파월 의장이 이제 9월 달에 무조건적으로 금리 인하를 하겠다는 그런 스탠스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전체적으로 코스피, 코스닥 상승하는 분위기가 나오고 있죠. 자, 일단은 그 중에서도 제가 뭐라 설명드렸습니까? 이번에 지수 반등 때 바이오 사이클이 돌기 시작하면은 이 바이오 네 가지 종목 중에 시노펙스가 강하게 올라갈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뭐가 있었습니까? 네, 첫 번째 알테오젠, 두 번째 시노펙스, 세 번째 펩트론, 네 번째 삼천당제약으로 이 네 가지 종목 중에 엄청나게 올라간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중에 이 두 번째 시노펙스가 여러분들 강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노펙스가 지금 당장에 2%가 올라와서 11,700원에 위치해 있는데요. 일단 모든 이평 라인을 먹으면서 한 번 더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는 게 여기 현재 눈에 띄고 있죠. 자, 일단 21선에 다시 한 번 더 골든 크로스가 일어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 우리가 한 번 더 확대를 해보면요. 자, 이런 식으로 이 11선 자리가 21선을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 나오기가 직전인 거를 우리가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죠. 이제 여기를 돌파해주고 올라간다면 당연히 이 시노펙스는요 강력하게 올라가 주면서 이제는 이 고점 자리 14,630원 자리를 강하게 돌파해줄 가능성이 높아요. 이런 식으로 U자 형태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서부터 61선 올 때마다 추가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 자리에서 뭐다? 우리 무조건 강하게 담아가야 되는 위치였다. 지금은 한 번 더 뛰고 올라갔었기 때문에 뭐예요? 당장에 강하게 매지 못하지만은 한 번 더 내려와 줘가지고 어디 자리? 11,300원 위치까지, 네, 여기까지 와준다면 한 번 더 우리는 매집할 수 있는데요. 일단 오늘 종가 위치가 만약에 11,700원 위에서 끝이 난다 하면은 이제 내일 다시 한 번 더 슈팅이 나와주면서 이제 12,200원짜리 이 자리를 돌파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바이오 종목 중에 시노펙스가 그나마 상승을 안 줬고 앞전에 개미들을 많이 털어먹었기 때문에 뭐다? 그래서 제가 꽉 잡고 가라고 말씀드렸던 거죠. 이렇게 앞전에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로 다 털어낸 거예요, 여러분들. 다 털어내면서 이제 드디어 한 번 더 상승이 강하게 나오기 직전인 만큼 이 부분을 확실하게 잡아가야지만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이라도 시노펙스에 대한 매수가 매도가 받아가지고 신규 타점까지 받고 싶으신 분들은 어디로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있죠. 네, 4920-3948로 신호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제가 관련 정보, 일정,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남겨드릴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 어쨌든 우리가 이걸 알아야지만 앞으로 시노펙스에 대한 수익을 완벽하게 낼 수가 있는 부분이겠죠. 자, 우리가 이런 걸 알았을 때 앞으로 제이스가 목표와 목표가까지 물론 이렇게 파동이 있을 거예요. 파동은 있겠지만은 대신에 우리가 저점에서 매집한 만큼 단타가 아니라 스윙적으로 끌고 가면서 추가 매수 할 자리에서 추가 매수 하고 한번 분할 매도 할 자리에서 분할 매도 하면서 가보도록 할 테니까요. 받고 싶으신 분 어디로요? 네, 4920-3948로 신호라고만 네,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우리 시노펙스 네, 좀 이어서 볼게요. 자, 그럼 시노펙스 보기 전에 우리가 이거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현재 이런 식으로 제가 현재 소통방을 하나 운영 중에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소통방 운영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 100% 무료로 여러분께 단타 종목을 드리고 나서 수익금으로 알아서 여러분들이 보유 종목 추가하면서 하시라고, 그러려고 제가 만든 거지 그거 외에는 이유가 없었습니다. 여전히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께 많은 정보 드리기 위해서 많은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한 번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 설명란 보시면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설명란에는요, 소통방 링크가 있어요. 그래서 그 링크를 타고 들어오셔서 대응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우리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 지금 당장은 너무 위험한 위치도 아니고 나쁜 위치도 아니다. 여기서 만약에 한 번 더 눌러주면은 thank you지만은 만약에 안 눌러준다면 어디서 11,700원. 자, 여기 위치에서라도 매수 들어가셔야 돼요, 여러분들. 네, 여기서 안 눌러주면 무조건 11,700원에서라도 매수 들어가서 타점을 잡아놓자. 대신에 몰빵은 된다, 안 된다? 몰빵은 안 됩니다. 몰빵 할 거였으면 여러분들 진작에 여기 60에서 왔을 때 하셨어야죠. 예. 60에서 왔을 때 아니면은 이때. 제가 이 두 가지 타점 들었거든요. 일단은 제가 맨 처음에 들었던 게 9,600원. 네. 여기 오면은 인생 몰빵 자리였어요. 인생 몰빵 자리. 근데 안 왔어요. 안 왔기 때문에 우리는 좀 더 위에서 잡아서 수익을 냈었고요. 물론 안 팔았습니다. 아직 안 팔고 들고 있어요. 여기서도 우리 견뎠고 이 하락 타점 뭐라 했습니까, 여러분들? 앞전에 하락한 거에 대한 속임이다. 속임. 네. 눈속임이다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저 하락 때 버티면서 지금까지 끌고 와봤고요. 지금부터는 시노펙스는 거의 장난질을 더 이상 못 칠 겁니다. 장난질을 치는 순간 얘네들이 이제 돈을 잃는 구간이 오기 때문에 장난질보다 뭐예요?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U자 형태 들어가면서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 거예요. 그러다 12,500원짜리에서 한번 저항 맞고 떨어지거나 아니 여기 저항 뚫고 나서 위에서 지지를 받거나 둘 중 하나 할 거기 때문에 이 명심해서 우리 채널 구독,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께 항상 좋은 정보 드리기 위해서 노력할 테니까요. 빠르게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 어디로요? 자, 여기 보시면 개인번호 4920-3948로 신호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